암송 준비.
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그가
그리고 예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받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우리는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찔림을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암송 준비.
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아, 아멘.